한 시골 지역에서 목사님이 목회를 하시는데 사람이 많이 이렇게 일어나기를 기대했으나 사람이 많이 일어나지를 못했습니다. 그 중에 한 젊은 사람이 내가 주님을 위해 내 인생을 드립니다 이제 했을 이제 뿐이었는데요. 이제 목사님은 참 실망스러웠죠. 자기의 목회를 통해 참 많은 영혼이 이제 일어나기를 이제 원했던 건데요. 반면 그냥 젊은 청년 하나가 내가 주님 위해 살겠습니다 이제 했을 뿐임을 보고서 아, 내 목회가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가 이제 이렇게 이제 참 마음의 실망이 가득했었죠. 그런데 뜻밖에도 바로 그 청년이 아프리카의 위대한 선교의 발자취를 남긴 모페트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선교사가 되었고요. 또한 그의 사위가 그 유명한 리빙스턴이 이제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렇게 많은 사람이 아닐지언정 나를 통해 한 사람, 믿음의 사람 이렇게 세워진다는 것이 얼마나 이제 소중한지 모릅니다. 많은 사람, 막 구름대 같은 영혼이 일어나지는 못할지라도 우리를 통해 또 내가 섬기는 공동체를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의 사람들을 세워갈 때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한 가정, 또 한 가문, 또 한 민족, 한 나라, 국가가 바뀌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 한 사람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일어나게 해달라는 그러한 기도를 우리가 멈추지 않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 보시면은 바울과 관계된 두 명의 참 중요한 한 젊은 사람, 젊은이가 나와요. 먼저는 요한 마가라고 불리우는 그 마가다락방의 그 주인공이 되는 마가라는 사람이죠. 또 한 사람은 이제 디모데라고 하는 이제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의 이제 공통점을 한번 생각해 보니까 이 두 사람은 사도 바울에 비해서 그래도 많이 젊은 그러한 어린 사람들 이제 이었습니다. 또 이 마가와 디모데의 공통점이 있다면은 아버지가 부각받는 것이 아니고 어머니가 이제 부각받는 그러한 인물입니다. 마가다락방의 실제 소유자는 그의 어머니였는데, 그런데 보통 어떤 건물이나 재산의 소유자가 아버지가 돼야 되는 것이 이제 마땅하지 않겠어요? 더구나 지금으로부터 이제 이천 년 전 유대 사회에서는 이제 아버지 가부장적인 문화 속에서 어떤 집이 어머니의 소유로 돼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아버지가 안 계셨을 가능성도 많고 여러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 점에서 이제 마가도 엄마가, 어머니가 이제 부각되고 또 디모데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도 디모데라는 제자에 대해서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데요. 디모데에 관해서 성경은 여기에 이제 아버지는 헬라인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인포메이션 그 이상으로 그렇게 많이 아버지에 대한 정보는 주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어, 우리 디모데 후서에서 그 디모데의 외조모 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라고 하는 그런 인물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익히 들어 알지만 아버지는 좀 잘 우리가 디모데에 대해서 이렇게 떠올리지 못하잖아요. 학자들은 이제 디모데가 어렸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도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다고 본다면은 이 마가와 디모데는 참 공통점이 많아요. 더구나 마가는 바나바가 마가를 제자로 삼아가지고 이렇게 믿음의 사람을 세워갔던 사람인 반면에 디모데는 바울이 제자를 삼아서 영적 아비가 돼서 영적 아들처럼 믿음으로 세워간 그러한 이제 인물이거든요. 참 어, 뜻밖에도 어, 이 마가는 선교 여행, 일 차 전도 여행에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동참했다가 전도 여행에서 좀 어려움이 있어서 중도 이탈했던 그러한 인물이 아니겠어요? 이제 제이 차 선교 여행을 떠나려고 하는 시점에서 지금 오늘 바나바는 바울에게 마가를 다시 데리고 가자, 함께 가자, 이제 이렇게 제안을 했던 거죠. 마가는 어찌 보면은 이렇게 젊은 이제 청년이 젊은이였기 때문에 누구나 이렇게 청년 시절에는 실수도 하고 또 허점도 있고 또 부족한 점도 있기 마련이 아니겠어요? 누군가 일으켜 세워주고 끌어주고 또 믿어주고 또 누군가 잘 믿음으로 격려할 때 참 귀한 그러한 젊은이들이 이제 세워지게 되는 것이거든요. 이제 그 역할을 했던 인물이 이제 바나바가 이제 되은 것이죠. 바나바는 항상 이렇게 사도 바울도 사울이었을 적에 그를 참 신실하게 이제 세워서 초대교회의 많은 사람들이 이 사울을 인정하지 않을 때 인정할 수 있게 다리 역할을 해줬던 거고요. 또 이렇게 마가가 소위 아주 곱게 자라가지고 여러 가지로 부족함이 많고 또 이렇게 인내심도 부족하고 선교팀에서 중도 이탈할 정도로 그렇게 부족함이 많았음에도 바나바는 한 번 더 믿어주자. 그 영혼 좀 세워보자. 그래서 같이 가자. 이제 제이 차 선교여행을 떠나기 전에 이제 그러한 이제 권면을 바울에게 이제 했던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굉장히 원칙주의자 이제였고 또 굉장히 성품이 아주 올곧아 가지고 그 자는 안 된다, 그런 사람은 안 된다, 글렀다 이제 그래가지고 서로 이제 의견이 다르니까 오늘 여기 삼십구 절에 보니까 서로 심히 다퉜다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피차 갈라섰다. 그러니까 서로 뜻이 안 맞으니까 그러니까 결국 그들이 선택한 것은 그냥 갈라선 거죠. 이렇게 어찌 보면은요, 어, 바울은 굉장히 사람 중심이라기보다는 일 중심이었던 이제 사람이죠. 자기 뜻을 잘 안 꺾었던 그런 아주 굉장히 성격이 강한, 성품이 강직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실은 바나바 얘기도 옳고요, 바울 얘기도 옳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여기 이제 말씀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제 바나바의 모습이에요. 삼십구 절에 보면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갑니다. 구브로가 어딜까요? 우리가 제일 차 선교 여행을 다시 더듬어 보시면은 일 차 선교 여행의 첫 행선지가 구브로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그 바나바의 고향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바나바를 거쳐가지고 이제 바나바는요, 예, 구브로를 거쳐가지고 그래서 다시 일 차 선교 여행지로 다시 이제 갔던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어찌 보면은 이 바나바는요, 마가에게 다시 한번 그 영적인 기회를 줬던 것 같아요. 이제 처음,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가지고 이제 그때 일을 생각하면서 어, 다시 넘어지면 안 된다 하면서 잘 권면에 세워가지고 그래서 이제 마가라는 제자를 일으켰던 이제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성령님은 아, 우리를요, 어떤 그냥 원칙주의자, 어떤 자기 뜻을 꺾지 않는 그러한 아주 고집불통의 사람으로 만들지 않으십니다. 어찌 보면은요, 이렇게 이제 바나바와 바울이 갈라선 다음에 바울이 좀 느끼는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오늘 성경에 나오지는 않지만은 바울이 느끼는 게 많았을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바나바하고 갈라졌을 때 아니 그냥 뭐 갈라졌으니까 끝이지 이렇게 했을 리는 없겠죠. 바울이 그래도 나를 세워준 사람이 이제 바나바였고, 그래도 바나바 때문에 내가 이렇게 여기까지 왔었는데 라고 이제 생각하면서 이제 많은 이제 마음이 이제 교차가 됐겠죠. 이제 바울이 조금 심정적인 변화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 수 있는 대목이 하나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여기 사도행전 십육 장 여기 삼 절에 보시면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바울이 그를 디모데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뭐를 행합니까? 할례를 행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어요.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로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바울은 이방인에게 이제 할례를 행하는 것에 대해서 이방인이 할례로 구원받는 게 아니다. 이방인에게 그런 무거운 짐을 지어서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사도행전 십오 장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사도 바울은 우리가 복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은혜에 의해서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지 할례로 구원받는 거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주장했던 바울이 아니겠어요? 근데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디모데가 이제 유대 지역에 가서 선교를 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될까 봐 그에게 이제 할례를 시켰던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바울의 심정적인 변화를 이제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전에는 이게 내 뜻이면 내 뜻을 잘 안 꺾었었는데 바울이, 그래서 바나바와 이렇게 크게 심히 다투고 결별하게 되는, 갈라서게 되는 그러한 바울이었는데요. 그런데 이제 바울이 조금씩 변화되는 것 같아요. 그래, 이게 내 뜻이 맞으니까 어, 내 뜻 안 꺾는다 이것이 아니고, 아, 성령님의 음성에 쫓아가지고, 아, 이것이 복음을 위한 거라면 내 뜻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중요하다. 이제 이래가지고 그래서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면서 복음의 걸림돌이 될 만한 것들을 하나 둘씩 이제 내려놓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바울이 점차 점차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굉장히 그 심령이 말이죠, 그렇게 원칙을 강조하고 자기 뜻을 강조하고 이게 옳다 그러면은 자기 뜻을 꺾지 않았던 그런 인물이 이제 차츰 변화되고 있는 이 모습을 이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성경에 나온 이 힌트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사 절 오 절에 사도행전 십육 장 이제 사 절 오 절에 여러 서로 다녀갈 때에 이제 그러면서 십오, 십육 장 오 절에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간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어요. 이 디모데가 할례 받은 게 뭐 이렇게 중요하다고 이제 성경에 그걸 기록해 놨을까? 그리고 바울이 바나바와 결별하는 내용들을 이제 기록해 놓으면서 그 이유가 마가를 데리고 가냐 안 데리고 가냐라고 하는 그런 어떤 그 원칙에 대해서 서로 이제 주장하다가 결국 갈라서게 되는 그러한 사건에 대해서 기록해 놓으면서 디모데를 할례를 시키고, 그리고 나서 교회가 더 굳건해지고 수가 더 늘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강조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바울의 어떤 심정적인 변화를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이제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훗날 이 바울은 어, 이 바나바와 다시 화해하고 또 마가를 자기의 아주 신실한 또 동역자로 인정하고 세워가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죠. 어쩌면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요, 결국 성령님이 오시면 우리의 돌 같은 굳은 마음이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온유하고 겸손하고 또 사람을 세우는 그런 하나님의 종으로 이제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오늘 여기 말씀 십육 장 오 절 말씀처럼 그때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교회가 더 견고하게 이제 세워지게 이제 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참 우리의 믿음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 제목으로 이제 붙들어야 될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바나바가 마가를 세우잖아요. 그 한 사람을 세웠을 때 마가 한 사람을 통해서 이집트 땅이 복음으로 바뀌거든요. 그 마가가 그 마가복음을 기록한 그러한 그 인물이고요. 뿐만 아니라 그 마가는 이집트 땅에 들어가 가지고 거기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많은 믿음의 후예들을 이제 세워갑니다. 그래서 그 마가의 후예가 아직도 이집트에 남아 있습니다. 그 이집트라고 하는 이슬람 국가에서 지금도 믿음을 신실하게 지키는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아주 상당히 있죠. 이제 그들을 가리켜 가지고 이제 곱틱 기독교다라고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데, 이 이집트 땅에서 얼마나 핍박이 많고 그랬든지 거기 교회에 가보니까 교회가 이제 지하에 있어요. 지하 쪽에. 그래서 언제든지 핍박이 오면은 몸을 숨겼던 그런 흔적들이 아직도 그 이집트 땅에 남아 있습니다. 이 바나바가 마가라는 한 젊은이를 잘 믿음으로 세워줄 때 흔들리고 또 이렇게 넘어질 때 붙잡아줘가지고 잘 믿음으로 세워가지고 신실한 제자를 만들었을 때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이집트 한 나라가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게 됐던 것이거든요. 또 마찬가지로 그 바나바의 모습을 본받아가지고 바울이요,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 이 디모데라는 인물을요, 어머니는 유다 여자지만 아버지는 헬라인이었던 이 디모데를 아들로 삼아서 믿음으로 잘 세워갈 때 그 디모데를 통해서 참 많은 교회들이 든든해지고 세워졌던 것을 이제 우리가 보게 될 때예요. 우리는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으로 세워가는 이 일이 결국 교회가 건강해지고 견고해지고 교회가 굳건해지고 세워지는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일신교회에도 이렇게 신실한 이 마가와 같은 또 디모데와 같은 그런 젊은이들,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이 견고하게 일어나도록 우리가 이 바나바와 같은 그런 믿음의 울타리가 되어주고 또 바울처럼 이렇게 우리의 심정이 이제 변화돼서 한 영혼 한 영혼을 더 믿음으로 세워가는 그러한 참 믿음의 세대, 믿음의 기성세대, 믿음의 아비, 어미 역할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